이게 부산이야.
근데 오늘은 내가 음, 사진 찍어 많이 인스타그램 올라요. <laughs> 점심 너무 맛있는 음식입니다. 그지? Let's go, 가자, 같이. 대박. 근데 음, 부산 여행 가, 여행 가면 태풍이야. 근데 어떻게? 어, 어? Raining 했지?
아, 오늘 서브웨이 타야 되고 가자. 어.
어, 진짜 조금 했지. 돼지국밥?
돼지국밥.
돼지국밥. 국밥.
돼지국밥.
그, 후, 후추, 후추, 후, 후추 같이.
슈퍼 슈퍼 리얼
어?
라이스 투게더라고.
어. 근데 왜 밥 같이? 어때? 맛있어? <laughs> 내가는 고기 스타일 이거 소금 많이 기름 없네.
이게
맛있어. 근데는 이거는 소금 냄새 시간 있으면 다음에 많이 먹어.
내일 서울 가는데 무슨 다음 주에 만나.
감천 가자. 감천 문화 많아. 어떻게 날씨?
가자. 날씨 완전
<laughs>
고스트 나오겠다. 고스트. 귀신 고스트. 가자고. 빡 가자.
왜 그때? 오늘은 왜요? 이게 뭐야?
어때? 여기 감천마을이야. 뷰티풀이지? 너무 이뻐?
아예 없네.
아무것도 없네.
사진. 내가 진짜 정말 어, 감천 가고 싶어.
여기야.
음, 유튜브 많이 봐요.
여기야.
많이 음, 사람들이 감천 예뻐요.
여기야.
해봐요. <laughs> 내가 처음잖아.
그래도 이제 다 보이네, 조금.
음, 조금
다 봤지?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아니야, 가자.
가자.
Go home.
저녁 먹을래. 이거 뭐지?
해물탕.
해물탕. 어, 해물탕 내가 처음네. 어. 근데 알아? 저기는 어, 여기 식당은 자리 다 예약했어요. 음. 여기 바다 광 광안리. 내가는 혼자 다 먹어요. 진짜. 남편은 안 먹고 진짜 내가 그냥 혼자 먹어요.
와,
와, 정말 맛있어.
대박인데?
정, 먹자.
먹자. 오징어.
오징어가 와사비 만나 먹어요. 음, 맛있어. 탱탱해. 어? 뭐야 이거? 어? 해봐. 큰다. 맛있어. 정말 맛있어. 봐봐 여러분. 회 많아. 뜨거워요.
안 뜨거워.
뜨거워. 여기 새우 아니야? 새우 맞아? 먹어 해. 야, 먹어 해.
Can you?
다 먹어. 이거 똥 아니야?
어, inside delicious.
<laughs> 이거 똥 맞아. <laughs> 똥 아니야? 똥새우. 이렇게 봐봐요. 많이 배웠는데 어, 사진 찍어요. 근데 오늘은 사진 없는데 다음에
또 올 거야?
다음에 제주 가고 싶어.
어, 먹어.
다 먹었어. 배불러. <laughs> 저 더워요.
이게 부산이야.
어, 정말 미쳤네.
처음 많이 스타일.
아, 진짜.
아, 이거 전통했지.
떡? 떡도 있지.
떡 아니야. 밤에 떡 먹고는 통통해요. 오늘은 창문 먹고 짠. 이거 닭발.
내일은 더 많이 먹을 거지.
<laughs> 맛있어. 에, 이거는 이거 맛있어. 그냥 빵잖아. 아, 이거는 많이 먹고 안, 쳐, 안 질러요.
안 질리고 살쪄.
<laughs> 맞아. 많이 구독해 주세요. 내가 지금 많이 필요 좋아요. 내가 너무 사랑해. 뜨거워.
아니, 안 뜨거. 안 뜨거워.
뜨거워. 내일, 내일 비 안 오면 좋겠어요.
유아야. 유아. 유아.
내가 부산 재미있는데 밖에 음식 먹고 바다 봐요.
뭐가 재밌어?
많이 있지. 특, 특히 아, 부산 사람은 어, 피부 블랙 뭐야? 한국 뭐야? 근데 이거 있어. 오뎅 있어. 다 보장했지. 보장 할 수 없는데 내가 마지막 먹어요. <laughs>
가자.
그래서 계산해요.
계산?
네, 너 계산했지. 내가 돈 없잖아. 내가 빠 집에 가.
양아치?
맞아요. <laughs> 내가 양아치. 돈 없으면 그냥 먹어야. 부산 날씨 바람 많이 하고 날씨 너무 좋네.
음, 하여튼 집에 갈 거야, 지금.
아, 미쳤네. 진짜 부산 미쳤네.
집에 간다.
간다, 집에 간다. 부산 빠이빠이.
아우, 피곤해.
안녕.
와, 지금 엄청 많은데?
반찬 많아. 어, 맛있네. 이거 게장. 반찬 많네, 있지.
이렇게?
쫄깃해.
이거 맛있어.
맛있지? 오, 부산. 어, 다 먹었어. 끝.
가 맛있어.
이제 서울 간다.
부산 많이 통통하다. 해봐봐, 해봐. 그치? 맞아. 통통했지? 근데 뭐지? 부산 태풍 많아? 오빠.